우리 대학교는 이번 일 학기부터 학생 선택에 따른 S/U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S/U 평가 제도란 해당 평가 방식을 신청한 과목에 한해 성적에 S 또는 U만을 등재하는 제도로 패스 논패스 과목의 성적 등재 방식과 유사합니다. 이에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재난학기와 관련하여 패스 논패스 성적평가 방식을 요구하던 학생들의 기대가 높아졌습니다.
이번에 패논패랑 비슷한 제도가 하나 생겼다고 들었는데 학교 측에서 자세한 공지는 해주지 않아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복수 전공이나 본 전공 관련해서도 정확히 모르겠고.
하지만 수강 편람을 제외하고는 이처럼 학생들이 자세한 정보를 얻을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본 제도는 타 계열 및 학과에서 개설하는 과목들을 학생들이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도입된 것으로 선택할 수 있는 대상 및 학점, 그리고 교과목이 제한됩니다. 의과대학과 치과대학, 그리고 간호대학 소속 학생들은 신청 대상에서 제외되며 신청 가능한 학점은 학기당 육 학점 이내로 재학 중 총 십팔 학점 이내입니다. 또 자신이 승인받은 제일 전공과 제이 전공 및 연계전공을 포함한 소속학과 이외의 타 전공 과목을 수강할 경우에만 신청이 허용됩니다.
미리 승인받고 시작하는 이중전공이라던가 연계전공은 이제 신청이 불가능하고.
다시 말해 자신이 전공하지 않는 이천 단위 이상의 타 전공 교과목에 한해서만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
아니요, 레터 그레이드로 바뀌는 건 아니고 그냥 이수 학점으로서 이제 그 졸업 요건을 만족하는 거죠. 에스유로 받은 뭐 과목은 그냥 계속 평량평균에서 제외가 되고요. 뭐 다시 원복되지는 않아요.
S/U 평가를 받았던 교과목의 전공을 추후에 복수 전공하게 되는 경우에도 해당 성적이 원성적으로 복구되지는 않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계절제에 개설하는 교과목은 S/U 평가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해당 평가 기준에 따르면 씨 제로 이상의 성적을 취득한 교과목은 S, C 이하의 성적을 취득한 교과목은 U로 등재하여 취득 학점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S/U 평가 제도를 선택한 교과목은 수상기준 산정 시 제외되며 유예 성적을 받은 학생은 학기별 수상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S/U 평가를 선택한 교과목은 한국장학재단 장학금 산정 시 원성적으로 반영됩니다. S/U 평가 신청은 돌아오는 사월 삼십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월 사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연세포탈 서비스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학생들의 자유로운 수강 분위기와 선택권을 보장하려는 취지에 맞게 해당 제도가 실제로 이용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YBS 뉴스 윤영지입니다.